거 봐요. 뜨끈뜨끈하다. 자, 저만 먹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제가 드시게 한번 가볼게요. 자, 자, 자. 어이구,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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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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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휴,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휴, 김 나는 거 봐요. 어이구, 어이구, 드십시오. 자, 요걸 대신 여러분들은 오늘 주문하시고 내일 택배 발송해서 모레 받으실 거기 때문에 남녀노소 가정에서 가족들이 추석 전에 먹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추석 때 잡수셔도 되고 냉동실에다 추석 다음 날에 잡수셔도 되고. 야, 빨리빨리 주문 누르세요. 여러분들 대신 오늘 우리 수고하시는 PD님이 <laughs> 침을 너무 흘리셔가지고 제가 드려볼게요. 자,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괜찮죠? 그죠? 안 짜고 제가 물을 넣는 게, 그죠? 오, 핵심이다. 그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의 라이브는 살아있는 생 라이브. 쇼 호스트 이승학과 함께하는 악마의 레시피, 악마의 레시피. 악마가 레시피를 훔쳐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찾아왔는 포천 이동갈비. 오늘 순한 맛. 현재 시중가 32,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거, 오늘 추석 특집으로 30,000원에, 그것도 무료 배송 무배로 해서 추석 선물 할인가로 드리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자, 얘는 좀 옆에 놔놓고 새로운 색을 또 새롭게 구워볼게요. 아이고, 스튜디오 우리 등촌동에 있는데 너무 좋네요. 아이고, 스튜디오가 너무 잘 돼 있다. 주방 시설도 다 돼 있고 조명도 카메라는 뭐 물론이고, 야, 뒤에 DP까지 자주 좀 여기서 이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최 PD님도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고기 많이 드릴게요. <laughs> 자, 옆에 두고 다시 한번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여드려야 된다. 자, 들어와, 들어와. 안 탔습니다. 하나도 안 탔습니다. 비결 뭐다? 중불로 하고 약불로 줄이면서 물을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을 처음 조금 넣고요. 그리고 물을 함께 넣어주시면 절대로 타지 않습니다. 양념 갈기 아까운 거, 이 맛있는 걸 태워가 버리는 게 반이잖아. 맞잖아요. 너무 안타까워. 술 한잔 하다가 가족들 간만에 만나서 수다 떨다가 타이밍을 놓쳐. 물을 조금 넣어주시는 게 포인트다. 아시겠죠? 진짜 깨끗합니다. 야, 이거 그죠? 키친타올로 그냥 닦아도 딱 완전히 없어질 정도의 깨끗하게 잘 구웠습니다. Thank you!
오늘 쇼 호스트 이승학이 한 셰프 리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한번 쓱쓱 닦아보고요. 자, 두 번째 한번 고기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이고 또 키친타올까지 딱 준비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계속 감사합니다. 옆에 요 정도 애교로 봐줘야지. 인간은 100%가 어디 있습니까? 요 정도는 애교지. 그죠? 자, 센 불판에 몇 도? 저쪽 어디 포천의 장인 175도가 딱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제 손바닥 온도로 <laughs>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 구울 때는 한 220도 이상 뭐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참고로. 아, 자, 오늘들 많이 들어오시고 계시나요? 자, 오늘 주문은 K뱅크 이승학으로 주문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주문하시고 확인하고 내일 택배 발송해서 모레 받도록 해 드리겠습니다. 자, 막 아래에 나오죠? 제가 보기에는 없네요, 피디님. 제 화면에는 계좌가 안 나오는데 거기는 보입니까? 그 소통해 주세요. 말씀해 괜찮아요. 나오나요?
계좌가 다 나왔다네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그래 뭐.
중간중간, 중간중간.
예, 예. K뱅크 이승학. 아, 100-116-840-064. 예. 100번 116-840-064 K뱅크 이승학으로 한 팩에 3만원 무료 배송입니다. 택배비 포함입니다. 자, 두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SMR. 뭐 말이 필요합니까? 아, 힐링, <laughs> 행복, 건강, 치유, oh my God. <laughs> 그죠? 이런 뭐 단어들이 바로바로 떠오르고 연상되는 그런 우리 너무나도 아름답고 행복한 몸서리 쳐지는 소리입니다. 아, 죽인다, 죽이. 살아있네. 포천 이동갈비 최고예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laughs> 아이고.
작년에 산삼 방송 평창에 가서 산삼밭에서 방송 이후로 몇 달 만에 방송을 하네요. 현지에서도 찾아가서 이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 고향 영덕대교도 겨울에 하고요. 그리고 가을에 가장 좋은 우리 추삼이라고 그러죠. 평창에, 춘천에 우리 사장님들, 제가 산삼 회장님들, 사장님들 몇 분 압니다. 가서 산삼도 팔고요. 또 그리고 우리 악마의 레시피가 수십 개 이상의 정말 저처럼 특별하고 맛있고 좋은 상품들이 많습니다. 쭈꾸미도 있고요. 춘천 닭갈비도 있고요. 요즘 뜨는 마라맛 만두도 있고요. 쌀국수도 있고 너무나도 많은 특별하고 맛있고 좋은 상품들이 많습니다. 제가 오늘 방송 스타트로 해서 계속 우리 악마의 레시피 계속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두루와 두루와 <laughs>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굿벅. 자, 조금 센 불에 처음에 구워볼게요. 가만두면 옆에 양념들이, 가만히 두면 옆에 양념들이 탑니다. 그래서 살짝 살짝 돌려주는 게 첫 번째 포인트 센스. 뭐 이런다고 육즙 안 빠져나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살짝 살짝 보고요. 우리 고기에 또 장인이 되신 백선생도 이렇게 한번 보면서 굽더라고요. 돌리면서. 다른 분들은 또 야, 꼭 불 조금 줄일게요. 아, caramelizing화. 나옵니다, 나옵니다. 양념을 살짝 부어주고요. 중불로 줄였습니다. 아이고, 우리 또 참. 이 저녁 시간에 배고픈데 식사도 안 하시고 우리 PD님. 하여튼 장인 정신 느껴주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따가 3점 드릴게요. <laughs> 불 조절이 관건입니다. 그죠? 요리의 기본은 불 조절입니다. 거기에 신경 집중하시고 멘트를 치든 뭐 한잔 하시든 간에 식사를 하시든 간에, 그죠? 고기에 일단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박자박하게 양념이 배어들게 고기 조금 익으면 양념까지 넣으면, 그죠? 배와 사과와 좋은 과육들을 천연으로 넣어서 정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많은 분들 함께 해 주시고요. 오늘 추석 명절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판매가 32,000원, 농협, 롯데마트 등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 무료 배송으로 추석 한가위 특별 할인가로 3만원에 무배 무료 배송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 앙마의 레시피 포천 이동갈비 3만원에 무료 배송으로 1.4kg 무려 양도 넉넉합니다. 1.4kg을 댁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말씀드리는 순간 잘 익어가고 있네요. 좋습니다.